자, 그러면은 이제 부모님들의 역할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페이스메이커라고 제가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페이스메이커는 마라톤이나 달리기 같은 데서 이제 너무 흥분하거나 너무 처지지 않게 옆에서 흐름을 맞춰주는 사람을 페이스메이커라고 하죠. 그래서 페이스메이커 역시 마라토너처럼 체력이 좋아야 되고 같은 곳을 봐야 되고 같은 호흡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학부모님들이 학생들과 같이 pace making을 해주셔야 하는 가장 큰 이유거든요. 보통 아이들이 뭐 공부한다라고 하면 막 애들이 잘 때까지 안 잔다든지 <laughs> 그런 전통적인 방법으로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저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학생들이 더 부담스럽고요. 학생들이 원하지 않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저는 그 시간에 이런 것들을 공부하셔서 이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해주시는 걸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부모님의 심정이니까 네가 뭘 알아 라고 하시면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전 애가 없기 때문에. <laughs> 하지만 학생들은 학부모님보다 훨씬 더 많이 봤다라고 자부할 수 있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학생들은 그런 걸 원하진 않을 거예요. 아이들은 어, 같이 옆에서 뛰면서 조언도 해주고 믿음직스럽게 조언도 해주고 내가 궁금한 거 물어볼 수도 있는 그런 학부모님들을 보통은 생각을 하고 원하지, 그냥 공부하면 공부한 대로 막 기다리고 이런 건 오히려 숨막혀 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어떤 역할을 하면 좋을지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이제 나눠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내 아이의 강점과 약점이 뭔지를 봐주셔야 돼요. 음, 아이들이 얘기하면 되죠 라고 말씀하시면은 아이들을 아직 한참 모르시는 거고요. 아이들은 잘 모릅니다. 이걸 알 정도의 아이들이면요, 어른으로 봐도 무방해요. 그런 애들이 있거든요. 간혹가다 학년에 한두 명. <laughs> 근데 대부분 아이들은 스스로가, 스스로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옆에서 내 아이의 강점과 약점이 뭔지를 일단 같이 찾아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이게 전통적으로는 약점을 보통 보완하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 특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약점을 보완하는 시간을 투자하는 것보단 그걸 하면서 강점을 더 강화시키는 게 전략적으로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 내용 할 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그리고 세 번째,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요. 이게 보통 컨설팅의 주요 메인이거든요. 아이가 하루를 되게 빡빡하게 보내잖아요. 그쵸? 눈 코틀 새 없이. 근데 우리가 마라톤을 하는, 제가 자꾸 비유하는 게 공부가 마라톤이잖아요. 뭐 대학교 간다고 공부 안 합니까? 아니죠. 대학교 가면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일과랑 그 교육 과정을 아이가 스스로 조정을 하면 참 좋은데 그거를 할 수 있는 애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보호자가 혹은 뭐 저도 할 수 있습니다.
귀에만 있고 시간만 있으면요. 조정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열정이 되게 넘치는 아이들은요, 눈 앞에 있는 것만 보기 때문에 마치 당근을 앞에 달고 뛰는 경주마처럼 앞만 보고 갑니다. 그러면 언젠간 탈이 나게 돼 있어요. 그걸 페이스를 맞춰서 지금은 좀 쉬어도 돼, 지금은 조금 집중해야 돼를 지정을 해주시는 걸 아이들은 훨씬 더 좋아합니다. 아이들이 어, 수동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자율적으로 하면 좋잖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되면 애가 아니에요. 어른들도 그게 안 되는데 그 아이들이 그게 될까요? 그거는 정말 정말 쉽지 않습니다. 특히 이 페이스 메이커는 옆에서 객관적으로 보고 판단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물론 부모님들은 주관적인 입장이 될 수밖에 없지만 어쨌든 본인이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같이 조정을 해주시면 매우 매우 좋고요. 사 번은 제가 학부모, 저, 제가 담당하는 학부모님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얘기 중에 하나인데, 어, 채찍과 당근을 반반씩 보통 하시잖아요. 요즘에는 음, 보통 어머니들이 채찍을 많이 드시고 아버지들이 당근을 많이 드시더라고요. 요즘에는. 어, 저희 때는 되게 반대였잖아요. 저희 때는 아버지가 무조건 엄하시고 막 어머니가 이렇게 보듬어 주시는 편이었다면, 요즘엔 반대로 어머니가 되게 무섭고 어, 아버지가 이렇게 좀 받아주시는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채찍 물론 중요합니다. 어, 채찍이라는 건 이제 인성적인 측면이나 아이들의 생활 지도, 태도에서는 분명히 있어야 하는데요. 공부에서는 채찍질을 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이 공부에서 채찍은 이미 학교에서 많이 맞습니다. 아이들이 아무것도 모를 것 같지만 굉장히 눈치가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미 아이들로 어 얘는 공부 잘하는 애, 공부 못하는 애, 학교에서 열심히 하는 애, 하지 않는 애, 학교에서 소위 어, 튀는 애, 튀지 않는 애를 누구보다도 잘합니다. 그래서 공부 못하는 애를 학교에서도 그렇게 채찍을 맞고 갔는데 집에서도 너 공부 이거밖에 못해 이런 얘기를 하면 아이들이 갈 데가 없어요. 마음이. 그래서 태도나 생활 태도 그리고 하루를 사는 그런 삶의 일과에서는 채찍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적어도 학업적인 측면에서는 굳이 채찍을 때리실 필요는 없다. 왜냐면 스스로가 알고 학교에서 많이 맞으니까. 어, 요것도 좀 염두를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자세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부적인 <clears throat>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아이들을 지도를 하고 옆에서 이제 도움을 주실 때 아이들이 뭘 하는지는 아셔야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아이들이 뭘 하는지도 모르는데 뭐 도움을 줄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교과별로 어떤 내용들이 있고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최대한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국어 같은 경우에는요, 음, 크게 보면 문법과 문학과 비문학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차이냐면, 문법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거예요. 무슨 뭐 두음 법칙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뭐 바, 발음을 할 때 어떤 받침이 오면은 이 특정 받침이 난다든지 아니면은 발음 기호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죠. 저희 때는 좀 그래도 많이 중점적으로 했었는데 요즘 수능에서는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범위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법 내용들이 있고요. 문학은 아시다시피 여러 가지 문학 장르를 얘기해요. 뭐 시, 소설, 산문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문학, 비문학이라고 하는 게 요즘에 엄청 핫하잖아요. 왜 핫하냐면 난이도를 올릴 수 있는 게 비문학밖에 없어서요. 문법은 정해져 있으니까 꼬아서 내지 않는 이상, 말이 안 되게 내지 않는 이상은 어렵게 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말면 맞고 모르면 틀리는 거잖아요. 암기니까. 그렇죠? 그래서 문법은 암기가 중요하고요. 문학은요. 문학이라는 게 요즘 현대문학도 나오긴 하지만 어, 교과서에 실리는 문학들은 최소한 검증받은 문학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수능 같은 경우는 아직 문학적으로 평가가 덜 된 내용들은 거의 안 냅니다. 그래서 최신의 현대 문학이라고 해도 정말 최근 거여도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정도의 작품들이 나오죠. 그러면 작품들이 정해져 있다는 소리예요. 특히나 고전 그리고 중세 문학은 딱 정해져 있어요. 딱 거기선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문학을 공부하는 건 예습이라고 제가 적어놨잖아요. 왜 문학을 미리 공부해야 되냐면, 그 많은 것을 미리 봐야 되냐면 어, 시간 싸움입니다. 수능은. 그래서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조금 더 천천히 볼 수 있어서요. 똑같은 난이도의 문제도 천천히 풀 수 있으면 정답률이 올라가게 마련이에요. 그래서 문학은요, 대부분 거의 다 중략하고 생략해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럼 그 문학을 봤을 때 모르는 문학이 나오면 못 푸냐? 아니에요. 요즘엔 무조건 몰라도 풀 수 있는 문제를 냅니다. 대신 그걸 읽는데 시간이 많이 들어가요. 특히 고전 문학 같은 거 있죠. 뭔 소린지도 모르는 옛날 고대 국어를 써놨으니까 뭔 소린지 모르죠. 실제로 보시면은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게 뭐야? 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의 그, 그 단련된 감으로 이제 찍죠. 근데 문학을 예습을 해놓으면 그 시간을 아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요. 심지어 아래에 이제 그 내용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목이 나와 있잖아요. 이게 어떤 작품인지. 그러면 작품만 봐도 이게 어떤 시대 배경이고 어떤 주제고 어떤 인물들이 나오는지 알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십 분 걸릴 거 일 분 안에 풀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학도 시간이 되면 예습을 해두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비문학은 문학이 아닌 게 비문학이잖아요. 주제가 자유인 거잖아요. 그래서 난이도가 완전 천장을 뚫습니다, 요즘에.
어, 제 주변에도 이제 강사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국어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그 친구들이 그 개념을 설명을 해줘야지 문제를 푸는 방법을 하잖아요. 물론 비문학을 모든 내용을 다 알아야지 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논리적인 구조로 푸는 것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 용어를 설명을 해야지 이 문제를 구분해서 풀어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해야 되는데 내용이 과학이야. 과학도 막 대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과학이야. 그럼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제 막 전공자한테 물어보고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비문학이라는 건 연습을 할 수는 있는데 그 연습을 하는 게 문학처럼 작품을 미리 보고 이렇게 하는 건 불가능하고요. 왜냐하면 안 나온 게 나오니까. 어떤 문장을 봐도 구조를 나눠서 독해를 할 수 있는 그 독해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다양한 글들을 읽어보고, 그러니까 종류를 가리지 않는 거예요. 뭐 철학, 미술, 음악, 고대 서양사, 뭐, 뭐, 뭐 경제, 요즘에 경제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경제, 뭐 과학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읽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난독증이 많다라고 하잖아요. 글을 읽는데 읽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는 문학을 풀 수가 없겠죠, 비문학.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는데 문학은 양이 정해져 있고 문법도 양이 정해져 있으니까 시간만 여유가 있으면 할 수 있지만 비문학은 시간이 아무리 많아도 백 퍼센트 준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곧 기본 실력이 있어야지 풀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 실력을 올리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죠. 독해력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독해력에 필요한 요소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 단어죠. 어휘를 알아야 어휘를 알아야 해석할 수 있는데 아주 어려운 어휘를 알 필요는 없어요. 전문 지식이 필요한 어휘는 보통 밑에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 어떤 어휘를 얘기하느냐? 요즘에는 잘 안 쓰지만 옛날에 주로 썼던 어떤 특정한 어휘들, 어, 옛날 어휘들, 이게 너무 많아서 제가 예를 들기가 되게 어려운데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고대, 뭐 아니 고전 문학에 나오는 어떤 특정한 어휘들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생각했을 땐 되게 기본적인 어휘인데 아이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제가 예를 들어서 수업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면, 어, 그 한문을 배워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전통 문화를 계승 발전하다라는 게 있거든요. 창조적으로. 그럼 애들한테 물어보면 창조가 뭐야? 창조 모르시는 분 있나요? 창 다 알죠. 아이들은 다 몰라요. 계승이 뭐야? 계승 모르시는 분 있나요? 없죠. 아이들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너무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단어들을 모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제 한문 수업을 할 때 그 단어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다 풀어드리거든요. 다 풀어줘요.
이거 알아? 몰라? 어, 설명해 줄게. 알아? 몰라? 설명해 줄게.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 뭐 한문을 영원히 배우는 건 아니니까 이제 뭐 올해가 끝나고 나면 이제 내년부터는 없겠죠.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따로 단어, 기본 단어를 이제 풀어서 하는 노력이 좀 필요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글을 읽을 때 좀 효율적으로 읽는 것을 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 문단이 있으면은 중요한 부분들이 주로 보통 마지막 쪽에 이제 실려 있잖아요. 근데 국어 같은 경우는 보통 어떤 특정한 부분이 나오는 데에서 그 문제가 출제가 되고 거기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쏙쏙 뽑아서 전체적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이게 말로는 되게 힘든데, 그래서 일, 이, 삼 문단이 있으면은 문제에서 이 문단에서 나오는 주인공이랑 삼 문단에서 나오는 보조 주인공이랑 어떤 성향을 뭐 분석을 한다라고 쳐요. 그러면 이 문단에 나오는 그 주인공의 특성을 읽으면서 옆에서 바로 써가지고 얘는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음 정리하고 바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실력, 어, 그런 것들, 어, 그런 것들은 좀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지 할 수가 있고, 방법적인 것도 좀 중요하죠. 그렇죠? 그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국어는 비문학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되면 문학도 좀 미리 해두면 좋고, 문법은 뭐 중삼 때 하는 기본적인 것들을 잘 공부해 놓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수능 보기 전에 좀 한번 보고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수학인데요. 수학은 뭐 말씀드린 것처럼 수학을 안 하면 결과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수학은 무조건 해야 되고요. 단계별 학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뭘 나누고 말 것도 없습니다. 그냥 앞에 게 안 되면 뒤에 게 안 돼요. 그래서 어, 고등학생이더라도 중학교 때 안 되면 다시 중학교 거부터 시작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회독에 집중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들이 보통 뭐 중학교 때나 고등학교 거 끝내고 수원 끝내고 수투 들어가고 뭐 기하 들어가고 되게 자랑스럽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물어보면 몰라요. 그러니까 끝냈다라는 게 한 번 봤다라는 게 이제 보통 일 회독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수학은 봤다라는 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게 공식이나 이런 것들은 계속 외워야 하고, 그러니까 암기 과목인 거잖아요. 공식을 알아야지 대입해서 풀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회독에 집중하지 말고 그냥 회독은 습관적으로 하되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어, 철저하게 해서 학교 수업을 할 때도 다 배웠다고 노는 게 아니고 그걸 다시 복습 연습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애들이 가장 크게 실수하는 게 학원에서 한 번 했으니까 학교 생각 때 안 해. 되게 어리석은 거죠. 그렇죠? 한번, 한 번, 한 번 하면 다 외우는 천재인가? 그건 아니죠. 근데 한 번 했다라고 해서 되게 자만하죠. 겨우 한 번 한 주제. <laughs> 제가 좀 나쁘게 얘기했지만 진짜 그래요. 겨우 일 회독 한 주제 수업을 안 듣는다고? 어, 되게 건방진 얘기죠. 그렇죠? 근데 거의 그런 애들이 많습니다.
결과로 이제 보통 나오니까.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좀 어, 주의를, 자만하지 않도록 주의를 음, 잘 자, 다듬어 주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는 영어입니다. 영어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내용 되게 중요하거든요. 영어는 그 각 학교에서 요구하는 기준이, 수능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보통 일 등급을 만점 주는 경우들도 있지만 이 등급까지가 보통 만점 커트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일 등급이나 이 등급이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삼 등급까지도 보통 서울권 그리고 수도권에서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럼 굉장히 다르게 돼요. 백 점 만점을 주-, 목표로 공부하는 거랑 구십 점을 목표로 공부하는 거랑 팔십 점을 목표로 공부하는 거랑 조금 마이너스가 있더라도 칠십 점을 목표로 공부하는 거는 정말 정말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영어는 이제 듣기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가 듣기고 십칠 번부터 이십육 번까지가 이십오 번까지가 문법이고 나머지가 독해잖아요. 물론 이제 위치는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서 듣기는 이제 반복해서 해야 되는 거고, 문법은 암기죠, 무조건. 그래서 알면 맞고 모르면 틀리는 거고, 독해는 절대적으로 단어가 중요합니다. 독해라는 것도 문법을 알아야지 독해를 할 수 있는 건데, 요즘의 추세를 보면 보통 정말 단순하게 독해 능력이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이 나옵니다. 근데 단어의 난이도가 올라가고 문장의 길이가 길어졌죠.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인, 읽는 능력이 부족한 친구들은 독해에서 아무래도 많이 깎아먹을 수밖에 없어요. 예전에는 문법이나 듣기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엔 듣기는 기본적으로 다 되고요. 문법도 어느 정도 다 합니다. 독해가 문제죠. 그래서 음, 우리 아이가 예를 들어서 어, 중학교 때 영어 듣기를 했는데 다 맞는다 라고 하면 듣기를 잘하냐? 아닙니다. 영어, 중학교 수준의 영어 듣기 평가는요, 어, 부모님들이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대부분 다 잘 들려요. 그러니까 목소리의 속도가 엄청 차이가 나고요. 발음이 다릅니다. 고등학교 영어 듣기 평가는요, 그 수능이랑 똑같이 나와요. 이렇게 나오죠. 뭔 소리 하는지 막 이게 발음이 먹혀 들어간다고 하죠. 너무 빨리 얘기하니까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중학교는 Hi, Jane, how are you? 이런 식으로 합니다. 진짜로 들어보시면 아세요. 그래서 저도 감독 들어가면 아, 요 정도는 애들이 맞추겠지 <laughs> 하는 정도의 수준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듣기 평가를 보고 듣기를 잘한다라고 속단하기 너무너무 이르고요. 뭐 솔직히 영어 다 학원 다 보내시니까 어, 영어 학원에서 보통 듣기 평가 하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어, 수준이 고등학교 수준인지도 한 번쯤은 좀 확인을 해보시고, 어, 거기에서도 괜찮게 나온다라고 하면 그냥 연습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듣기 평가를 하는데 유독 잘 안 나온다라고 하면 그 친구는 중학교 수준의 듣기 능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문법 같은 경우는 음, 굉장히 여러 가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지만 어, 문법도 어쨌든 반복 학습이고 아이들이 적합한 문법의 내용, 외운 내용을 이게 그 내용인지를 찾아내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지문에 문제가 쳐져 있는데 동사의 밑줄이 쳐져 있어. 동사의 밑줄이 쳐져 있는데 동사 관련된 시제라든지 태라든지 뭐, 뭐 그런 것을 일단은 고- 의심을 해봐야 되는데 전혀 생뚱맞게 뭐 다른 거를 뭐 고민을 하고 있다. 이러면은 문법을 아는 게 아니겠죠. 그렇죠? 문법은 아는데 문제에다 대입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필요가 없죠. 칼이 아무리 많으면 뭐 합니까? 이 가, 과일을 자를 때 쓸 수 있는 칼이 없고 그걸 못 찾으면 땡이잖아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영어 같은 경우는 어, 부모님이 영어를 좀 하시면 옆에서 같이 봐주시면서 테스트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알고 있는 문법적인 정보를 문제를 예를 들어서 몇 개를 갖다 놓고 이 문제 봤을 때 너 어떤 것들을 먼저 고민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어떤 걸 물어보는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쉽지 않죠. 그렇죠? 맞벌이 하시고 시간도 없고 또 영어를 하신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필요하긴 합니다. 음, 어, 필요하긴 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독해는 단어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단어는 뭐 기본이죠. 뭘 해도 단어를 안 외우면 안 되고 아마 단어는 학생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음, 졸업할 때까지도 계속 외워야 하고 어른 돼서도 단어는 계속 외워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어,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목표로 하는 대학이 삼 등급만 넘으면 된다. 칠십 점만 넘으면 된다. 그러면 좀 간단해집니다. 셋 중에 독해는 빼고 하나는 포기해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포기하라는 게 포기하라는 게 아니고요. 그냥 적당히 됩니다. 그러니까 뭐 듣기를 예를 들어 적당히 했다. 그럼 한 반 정도 맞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열일곱 문제의 반이니까 보통 한 십오 점, 이십 점 정도거든요. 그럼 나머지 것들을 좀 열심히 해가지고 하면 듣기를 소위 얘기하면 포기한다라고 해도 뭐 문법에서 한두 개 틀리고 독해에서 한두 개 틀리면 칠십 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맞춰, 맞춰도 좋고요. 뭐 예를 들어서 팔십 점이 기준이라고 해도 문법을 완벽하게 하긴 어렵지만 좀 이렇게 내가 좀 중점적으로 하는, 뭐 예를 들어 동사 관련한 문법 내가 진짜 부시겠다, 내가 꼭 외우겠다, 근데 대신 다른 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 라고 하면 동사 관련한 문법만 소위 얘기하면 노리는 거죠. 나머지 것들은 뭐 틀린다라고 해도 팔십 점 정도 나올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이제, 서, 이제 기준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